아따, 엄청 빠르다. 엄청 빨리 지나가네, 그냥. 아, 여기 원평 1리 마을회관에 올라왔는데 새로 짓고 있는 KTX 교각 고가 철길을 형성하고 있는데 바로 옆에는 <laughs> 또 현재 쓰고 있는 KTX 지나가는 노선이 있는데 그 옆으로다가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네요. 만들어지고 있어가지고 저기가 어디야? 어천으로 연결되는 자리입니다. 아무튼 여기 엄청난 공사도 하고 있고 대대적인 공사입니다. 뭔가 공사를 엄청 벌이고 있는데 저 위에 또 작업자분이 일하고 있고 이쪽에 중간에 끊겼는데 여기를 이제 연결시키려고 이쪽도 이제 가림보야 안전 그물 설치하고 교각 세우고 걷어 올려 가지고 지금 공사를 열심히 진행 중입니다. 이쪽에도 작업자분들이 걸어 다니면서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네요.